누가 부모의 죽음을 준비하고 싶을까요? 하지만 막상 그 순간이 닥치면 자식들은 슬퍼할 틈도 없이 장례식장부터 찾아야 합니다. 의료진이 어떻게 하시겠어요? 라고 묻는 순간부터 모든 결정은 가족의 몫이 됩니다. 어느 병원으로 옮길지, 장례식장은 어디가 좋은지, 빈소는 몇 호실로 잡을지, 발인은 며칠로 할지, 화장은 할 건지 매장은 할 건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아보고 결정해야 하는데 시간은 단 하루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 와중에 수백만 원이 바로 빠져나갑니다. 심지어 부모의 장례인데도 형제끼리 돈을 누가 낼지 눈치를 봅니다. 미리 정리돼 있지 않으면 그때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균열이 시작됩니다. 엄마가 그땐 미리 좀 말씀만 해줬어도 아버지가 어디 보험 들어두신 건지 몰라서 결국 못 썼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미리 준비했을 겁니다. 이건 실제 자식들이 남긴 말들입니다. 장례 준비는 죽음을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남겨질 가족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금 당신이 해줄 수 있는 마지막 사랑입니다. 첫째, 장례는 생각보다 훨씬 빨리 닥칩니다. 갑작스럽게 돌아가셔서 준비할 시간도 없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군가의 죽음은 언제나 충격적이고 예상보다 빠릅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가까운 가족일수록 설마라는 마음을 품고 준비를 미룹니다. 어디가 아파도 입원을 해도 의사 소견이 나와도 막상 장례라는 단어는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장례는 늘 준비가 안 된 채 시작됩니다. 내일 일어날 일처럼 현실적으로 다가오지 않기에 준비를 미루고 또 미루다가 결국 그날이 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일이 한꺼번에 몰아닥칩니다. 병원에서 사망 선고가 떨어진 후 가족은 정신없이 장례식장을 알아봐야 합니다. 어디가 비용이 적당한지, 위치는 괜찮은지, 지금 자리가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하죠. 그 다음엔 빈소, 조문 일정, 장례식순, 제단 장식, 입관 절차, 화장 또는 매장 방식, 그리고 그 후에 장지까지 전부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대부분은 그때 처음으로 장례 준비의 복잡함을 체감합니다. 그러면서 입버릇처럼 말합니다. 미리 알아뒀어야 했는데. 사실 장례는 고인보다 남은 가족이 겪는 절차입니다. 슬픔에 빠져 울 시간도 없이 눈물 닦으며 계약서에 도장을 찍고 계산기 두드리며 비용을 분담하고 형제 자매들과 감정이 얽힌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특히 비용 문제는 현실을 더 냉혹하게 만듭니다.
평균 장례 비용은 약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삼 일장 기준으로 빈소 임대, 제단 설치, 음식 제공, 차량 임대, 화장 및 장지 절차까지 포함하면 수백만 원이 순식간에 빠져나갑니다. 미리 상조회사나 장례보험에 가입돼 있었다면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만 아무 준비가 없으면 그 모든 부담은 자식의 몫입니다. 아버지 장례를 치르면서 돈 때문에 형제끼리 싸우게 될 줄 몰랐어요. 엄마 보내드리는 날 조문보다 돈 걱정을 더 많이 했던 게 아직도 마음에 남아요. 실제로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고인이 살아생전 정리하지 않은 것들이 장례 이후에도 문제를 키웁니다. 예를 들어 고인의 신분증, 인감, 통장, 유언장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고 장지나 납골당을 원하는지 화장을 원하는지 모른 채 자식들끼리 의견이 엇갈리고 결국 누가 더 효자였냐는 감정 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 부모를 잃은 슬픔보다 정리가 안 된 현실 앞에서 먼저 지치는 겁니다. 이 모든 상황은 단 한 가지 질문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내가 없을 때 자식들이 어떻게 이 일을 치르게 될까? 그 질문을 진지하게 던질 수 있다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준비들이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장례를 치르고 싶은지 가족에게 말로 전해두기, 문서로 남기기, 장례식장, 장지, 상조회사 같은 구체적인 정보 메모하기, 필요한 경비에 대한 계좌나 보험 정보 정리하기, 갑작스러운 상황에 자식들이 찾기 쉬운 곳에 보관하기. 이건 내가 죽는 준비가 아닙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준비입니다. 장례는 슬픔을 담담히 보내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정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자리는 슬픔이 아니라 혼란과 후회의 현장이 됩니다. 준비는 지금 해야 합니다. 지금은 괜찮아도 그날은 너무 빨리, 너무 갑자기 찾아옵니다. 둘째, 장례비보다 무서운 건 감정 싸움입니다. 장례식장에서 가장 먼저 무너지는 건 슬픔이 아니라 감정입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충돌하는 것도 눈물이 아니라 말입니다. 그걸 왜 당신이 정해? 엄마는 그렇게 안 하셨을 거야. 누가 제일 고생했는데? 이런 말들은 생각보다 쉽게, 너무 빠르게 튀어나옵니다. 슬픔이라는 감정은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떤 자식은 침묵으로 반응하고, 어떤 자식은 눈물로, 어떤 자식은 조문객 챙기느라 바빠 보입니다. 그런데 이 다양한 반응이 서로에겐 성의 없음이나 책임 회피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쌓였던 감정이 폭발하게 됩니다.
이런 감정의 충돌은 장례 준비가 안 되어 있을수록 더 심각해집니다. 엄마는 화장 싫어하셨어. 아니야, 아버지는 화장을 원하셨어. 이처럼 서로 기억하는 방식이 다르거나 아예 고인의 뜻을 모르고 주관적인 판단에만 의존할 때 형제 간의 갈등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가장 무서운 건 이 갈등이 장례 이후까지 지속된다는 점입니다. 장례를 함께 치른 이후 서로 연락을 끊거나 재산 분할이나 유산 문제로 법적 다툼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형제 자매 사이가 장례를 기점으로 완전히 멀어진 가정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장례 준비를 했다는 건 단지 식장과 절차를 정해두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큰 효과는 바로 감정의 기준을 잡아주는 데 있습니다. 아버지는 화장을 원하셨다. 어머니는 납골당이 아니라 선산을 말씀하셨다. 빈소는 작게 해도 된다고 하셨다. 이렇게 명확한 고인의 의사가 전달되어 있으면 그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효도가 됩니다. 서로 다툴 이유가 없고 누가 더 많이 했느냐를 따질 필요도 없습니다. 장례는 누군가를 떠나보내는 자리인 동시에 남은 가족의 관계가 정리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어른 한 명이 떠난 빈자리를 누가 어떻게 채울 것인지 그때 드러나는 가족 간의 진짜 관계가 장례식장 안에서 적나라하게 보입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건 자식 간의 불균형한 부담입니다. 어떤 자식은 평소에도 부모를 가까이서 돌봤고 어떤 자식은 연락도 뜸하고 거리도 멉니다. 이런 상황에서 장례를 맞이하면 누가 병원부터 장례식장까지 처리할 것인지, 누가 주도권을 갖고 진행할 것인지 명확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불만이 생깁니다. 평소에 아무것도 안 하던 사람이 왜 여기서 나서? 그럼 지금까지 내가 한 건 뭐야? 이런 말은 한번 시작되면 걷잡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감정은 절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고인이 생전에 준비해 놓은 문서나 대화가 있다면 이 모든 상황은 달라집니다. 내 장례는 작은 빈소로 조용히 하자. 삼일장 하지 말고 하루 치르고 끝내도 괜찮다. 가족장으로 조용히 치러주면 고맙겠다. 보험금은 장례비로 쓰고 남은 건 나누지 말고 생활비로 써라. 이렇게 짧은 문장 한 줄만 있어도 남은 가족의 감정은 놀랄 만큼 정리됩니다. 고인의 말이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누구의 말이 더 맞는지 싸울 필요 없이 고인의 말에 따라 서로를 설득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장례 준비를 한다는 건 자식들끼리 싸우지 않도록 감정의 벽을 낮추는 일입니다. 눈물 속에서도 마음은 지킬 수 있게 만드는 준비입니다.
그리고 이건 반드시 돈이 드는 일이 아닙니다. 말 한마디, 종이 한 장, 메모 하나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가족을 남기고 떠나는 입장에서 내가 떠난 후 가족이 서로 얼굴을 붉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내가 평생 지켜온 가족이 나 하나 떠났다고 갈라지는 건 세상에서 가장 슬픈 이별입니다. 그러니 지금 준비해야 합니다. 비용보다 더 무서운 건 남겨진 사람들의 관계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장례는 하루면 끝납니다. 하지만 상처는 평생 남을 수 있습니다. 셋째, 보험만 들었다고 준비가 끝난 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난 이미 장례보험 들어놨어. 상조회사 가입했으니까 괜찮아. 보험금으로 다 처리되겠지. 그래서 더 이상은 손댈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보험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장례 당일 보험이 있다고 해서 모든 게 다 해결되진 않습니다. 오히려 보험만 믿었다가 더 혼란스러워지는 가족들이 적지 않습니다. 가장 흔한 상황은 이런 겁니다. 보험은 들어놨지만 어디에 들어놨는지 자식이 모름. 보험사명, 계약번호, 담당자 연락처를 아무도 모름. 서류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가입자가 돌아가시니 누구에게 물어볼 수도 없음. 결국 자식은 정신없이 장례를 준비하면서 혹시 아버지가 무슨 보험이라도 들었을까? 어머니 서랍 어디 좀 뒤져봐. 이렇게 뒤늦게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찾는다 해도 만기된 보험이거나 해약한 걸 모르고 있었거나 보장 내용이 장례 비용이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생명보험이라고 해서 장례비가 다 나오는 게 아닙니다. 상해 사망일 경우 병사로 돌아가시면 보험금이 안 나옵니다. 또한 보험금 지급일도 이 주 이상 걸리는 경우가 많아 정작 장례 당일엔 쓸 수 없는 돈이 되기도 하죠. 이렇게 보험 하나만 믿고 아무 준비 없이 있다 보면 막상 가장 필요한 그때 돈은 있는데 쓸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또 하나, 상조회사. 상조회사 가입해뒀으니까 괜찮겠지. 이 역시 오해입니다. 상조회사는 장례를 대행해주는 서비스이긴 하지만 모든 걸 알아서 해주진 않습니다. 오히려 계약한 범위 외의 서비스는 별도로 비용이 들어가고 선택하지 않은 옵션은 추가 요금이 붙습니다. 예를 들어 기본 제단은 제공되지만 꽃장식은 별도, 기본관은 포함되지만 화장이나 장지 차량은 별도, 음식이나 조문객 접대는 포함 안됨. 이런 세부 항목을 미리 확인하지 않으면 장례 당일에 이건 안 됩니다, 이건 추가입니다 라는 말을 듣고 당황하게 되는 일이 허다합니다.
더 큰 문제는 가입자가 상조 내용을 가족에게 설명해 두지 않으면 그 혜택을 제대로 못 받거나 아예 못 쓰는 경우도 생깁니다. 예, 아버지 상조회사 어디였는지 몰라서 결국 못 썼어요. 그리고 더 심각한 건 상조회사와 보험 모두 의사결정권까지 대신해 주진 않는다는 점입니다. 즉, 누가 결정할 건지, 어떤 방식으로 치를 건지, 장지와 화장 여부, 예산 상한선, 가족장 여부 등은 여전히 가족이 판단해야 합니다. 그때 고인의 의사나 기록이 없다면 다시 가족끼리 혼란과 갈등이 생기게 되는 거죠. 결국 이 모든 걸 정리하면 보험은 보조수단일 뿐 준비 자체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진짜 준비는 이렇습니다. 보험 가입 여부를 가족에게 미리 알리고 어떤 보장인지 간단히 요약해 전달하고 보험 서류와 연락처를 찾기 쉬운 곳에 정리하고 필요한 경우 보험사에 수익자 지정을 명확히 해두고 상조회사 계약서도 함께 보관하거나 메모해 둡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정보를 말로만 하지 않고 적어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메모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장례 관련 메모. 상조회 가나다 라이프. 계약자 홍길동 가입연도 이천이십 년. 계약번호 천이백삼십사만 오천육백칠십팔. 포함 항목 기본제단, 관, 차량, 입관 도우미. 추가 필요 항목 꽃장식, 음식. 보험 가나다 생명종신보험. 수익자 첫째 아들 홍영수. 보험금 이천만 원. 사망보험금만 해당 상해사망 아님. 보험 담당자 김철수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장지 선산 가족묘지 공주시 탄천면 대성리. 매장 원암 화장로. 빈소는 간단하게 이일장 선호. 비용 초과하지 않도록 간소하게 진행. 이런 식의 메모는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오래 걸리는 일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가 가족의 혼란을 막고 불필요한 갈등과 금전 손실을 줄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장례보험과 상조회사는 마치 보험처럼 가입했다는 안도감을 줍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게 아닌 순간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느냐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다 준비해 두셨었어요. 그 말이 자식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단지 보험이 아니라 정보와 의사까지 정리해 두는 것. 그게 진짜 장례 준비입니다. 넷째, 자식에게 맡긴다는 말, 그게 가장 무책임한 유언입니다. 나는 다 필요 없고 그냥 자식들이 알아서 해. 많은 부모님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심지어 자식 앞에서도 난 뭐 복잡하게 안 할 테니까 나중에 니들 편한 대로 해라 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말 속에는 자식들이 잘 알아서 해줄 거라 믿는다는 신뢰도 있지만 사실은 그런 얘기 꺼내기 싫고 정리하기 귀찮다는 회피도 숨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 말 한마디가 자식들에게는 엄청난 부담이자 감정의 짐으로 남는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는 상태에서 막상 부모가 돌아가시고 나면 자식은 단 하루 안에 모든 걸 판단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어디 병원으로 옮기지? 장례식장은 어디가 낫지? 화장일까 매장일까? 조문객은 부를까? 가족장으로 할까? 꽃은 어디서 주문해야 하지? 비용은 누가 얼마씩 부담하지? 이 모든 질문이 동시에 쏟아지는데 그 누구도 정답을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정작 가장 중요한 사람, 당신이 아무 말도 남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절대 화장 안 하셨을 거야. 아니야, 엄마는 조용하게 가족장으로 하라고 하셨었어. 우리 그냥 간단하게만 하자. 그럼 부모가 평생 그렇게 살았는데 이게 말이 되냐? 이처럼 자식들끼리 고인의 뜻을 추측하기 시작하면서 갈등은 생기고 책임은 흔들리고 감정은 엇갈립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 갈등이 장례 이후까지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땐 왜 그렇게 했냐? 형이 자기 마음대로 다 해놓고선 누가 먼저 결정하래? 같이 상의라도 하지. 이렇게 서운함과 원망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장례는 끝났지만 가족은 무너집니다. 그래서 그냥 알아서 해라는 말은 실은 무책임한 유언입니다. 당신의 한마디가 없어서 자식들이 서로 다투고 상처 주고 평생 갈 마음에 흉터를 남기는 겁니다. 게다가 그 알아서에는 돈 문제도 포함됩니다. 장례 비용을 어떻게 마련할지, 자식들 중 누가 더 부담할지, 어떤 기준으로 나눌지를 정하지 않고 떠난다면 그건 부모가 남긴 갈등의 씨앗이 됩니다. 물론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당신이 원하는 방향, 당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그리고 자식들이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진심, 그 세 가지는 반드시 남겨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나는 조용한 가족장으로 충분하다. 형제끼리 비용 문제로 다투지 않았으면 좋겠다. 화장 후 납골당은 유구읍에 있었으면 한다. 내가 들어둔 보험금은 장례비 외엔 나누지 말고 엄마 생활비로 써라. 빈소는 삼 일장 하지 말고 이 일만 하고 간소하게 하라. 식사는 외부 업체 말고 직접 준비하지 마라. 힘들다. 이런 단순한 문장 몇 개가 자식들에게는 큰 기준이 되고 무엇보다 부모의 의사라는 무게가 있어 그 어떤 말보다 결정력 있게 작용합니다. 게다가 이런 말을 남긴다는 건 단지 장례를 정리하는 게 아니라 자식에게 감정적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엄마가 우리 생각해서 이런 메모까지 남겼구나. 이 한마디가 장례식장에서 울고 있는 자식들의 마음을 붙잡아주는 힘이 됩니다. 반대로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 건 슬픔을 혼란으로 바꾸는 겁니다. 누군가 떠났을 때 남겨진 가족들이 싸우지 않는 것, 그게 진짜 복입니다. 그리고 그 복은 자식들이 알아서 하겠지라는 말로 생기지 않습니다. 그 복은 지금 내가 조금만 마음먹고 준비할 때 비로소 만들어지는 겁니다. 다섯째, 죽음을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남은 삶을 지키는 일입니다. 장례 준비 좀 해두세요. 이 말을 들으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런 얘기 왜 해? 아직 멀었어. 그런 거 미리 하면 불길하잖아. 맞는 말처럼 들립니다. 사실 우리 문화 속엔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 자체를 꺼려하는 정서가 분명히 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은 밝고 희망적인 얘기를 해야 한다고 배워왔고 죽음을 입에 올리는 건 마치 불운을 부르는 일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준비라는 말을 들으면 고개를 돌리고 귀를 막고 마음을 닫습니다. 하지만 장례 준비는 죽음 자체를 위한 게 아닙니다. 남은 사람들의 삶을 지키기 위한 준비입니다. 누군가 세상을 떠나면 고통은 고인보다 남겨진 가족의 몫입니다. 특히 장례 이후에 삶을 살아가는 배우자, 자식, 형제들은 실제적인 정리와 감정의 소모, 경제적 부담, 관계의 불편함까지 모든 걸 감당해야 합니다. 즉, 장례 준비는 그날을 대비하는 게 아니라 그날 이후를 보호하는 일입니다. 가장 먼저 지켜야 할 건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났을 때 가족들이 서로 기대고 다독이며 조용히 슬픔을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가족은 위로가 아니라 혼란 속에 방치됩니다. 갑자기 몰려드는 결정들, 정리되지 않은 보험과 계좌, 조율되지 않은 장례 방식과 비용 문제, 그 와중에 얽히는 감정까지. 슬픔은 점점 미움으로, 애도는 분노로, 장례는 작별이 아닌 갈등의 현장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누구도 원하지 않는 결과입니다. 부모는 자식들이 서로 싸우는 걸 원하지 않고 배우자는 남은 가족이 혼란에 빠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려면 반드시 살아있을 때 해야 할 준비가 있습니다. 그 준비는 거창하거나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나는 화장을 원한다.
가족장으로 조용히 치러주면 좋겠다. 보험은 가나다에 드러났고 수익자는 누구다. 상조회사에 이천이십 년 가입해 두었다. 유언장은 마지막 서랍 안에 있다. 장례 비용은 이 계좌에서 써라. 싸우지 말고 서로 미루지 마라. 이처럼 구체적으로 말하거나 적어두거나 메모 하나라도 남겨두는 것. 이게 바로 장례 준비입니다. 이 준비를 해두면 당신이 떠난 뒤에도 가족은 혼란에 빠지지 않고 당신의 뜻에 따라 조용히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 자체가 가장 아름다운 이별입니다. 또한 장례 준비는 자기 자신의 삶을 정리하고 돌아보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내가 없어진 후 무엇이 남을까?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남기고 싶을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순간 우리는 남은 시간을 더 의미 있게 살아가게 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의 정리를 스스로 준비할 수 있는 용기. 그 용기가 있는 사람만이 남은 삶을 더 당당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정리되지 않은 죽음은 사랑했던 사람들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 준비된 작별은 그들에게 마지막까지 힘이 되어줍니다. 장례 준비는 죽음을 준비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건 지금부터의 삶을 더 평온하게, 더 단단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누구나 언젠가는 이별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준비된 이별과 준비되지 않은 이별은 남는 사람에게 완전히 다른 기억으로 남습니다. 어떤 이별은 조용히 사랑을 되새기게 하고 어떤 이별은 평생의 후회와 갈등을 남깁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건 돈이 아닙니다. 당신의 한마디, 당신의 준비된 손길입니다. 지금 당신이 남기는 말 한 줄이 자식에겐 평생 기억될 마지막 유언이 됩니다. 당신이 적어둔 메모 한 장이 가족에겐 혼란을 막아주는 가장 큰 버팀목이 됩니다. 이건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빠르고 가장 의미 있는 순간입니다. 장례 준비는 죽음을 앞당기는 것이 아닙니다. 가족을 지키고 내 삶의 마지막을 내가 결정하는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가족에게 고마웠다는 말을 남기고 싶다면 그 말보다 먼저 이 준비부터 시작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마지막 배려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도록 도와줍니다.